안녕하세요. 오늘은 십이월 십구일 화요일이고요. 아, 녹화 프로그램 저번에 한번 그 화질 좋은 걸 하나 이제 찾아가지고 했는데 몇 번 썼더니 이제 유료로 <laughs> 전환이 갑자기 돼가지고 이렇게 클릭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예전에 다시 했던 걸로 일단 녹화를 하고 그 부분은 또 한번 해결을 해볼게요. 네, 일단 오늘은 음, 에이직랜드 한 종목 매매했고, 예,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신규주인데, 어, 내려왔다 요 중간 부분 이제 치고 올라갈 자리가 보여서 일단 담아놨었거든요. 저점 높여주고 있고 여기 중간 자리, 예, 돌파할 수 있다고 보여져서 여기 위에 부분을 계속 치고 있으니까, 그죠? 그러면 또 치러 갈 수 있으니까 이제 담아놨었고, 어, 그래서 이제 여기 일 분 봉상 보면 요게 세 개가 삼 분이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갔고, 여기 보시면 근데 여기, 어, 올리는 거 보고 조금 늦게 들어가긴 했지만, 그래서 이제 사고 나서 손절가 이제 정리, 정하고, 여기 보시면, 어, 삼 분, 음, 봉으로 보면 이렇게 분할로 매도하고 정리를 했거든요. 음, 그러니까 음, 이제 윗꼬리를 달아가지고, 아, 또 가, 안 가나 했는데 다시 자리를 주고 올려줘가지고, 근데 자리가 지금 괜찮게 만들어졌거든요. 이러면은 또 내일도 관심 종목으로 볼 수 있죠. 그죠? 자, 그러면 오늘 관심 종목 보시면, 어, 이제 올랐는 거 위주로 보면 이제 엘엠에스, 어, 엘엠에스가 근데 이제 봉이 컸고 어제 그 상한가 다음 날이어가지고, 그죠? 첫 봉이 근데 길게 뻗었다, 그죠? 그리고 엘에스 머티리얼도 이제 괜찮았는데 주의로 바뀌면서 증거금 백으로 바뀌었죠, 그죠? 근데, 어, 너무 괜찮았네요, 그죠? 스톤브릿지도 근데 요건 윗꼬리를 너무 많이 줬고, 디스플레이 요거는 자리를 안 줬고, 에이직랜드 했고, 케이엔에스, 예, 요것도 자리를 줬네요. 케이옥션은 증거금 백 퍼센트로 바뀌어가지고, 그죠? 예. 그리고 코어라인, 어, 요것도 이제 자리를 안 주고 가다가, 어, 이렇게 시가 돌파처럼 이렇게 올렸네요. 그죠? 여기 중간 자리로 본다면. 그리고 리노공업, 리노공업도 여기 부분을 이제 돌파해서 단기 시세를 줬고, 컴퍼니 K, 음, 이거는 자리를 안 줬고, 나이백, 나이백도 근데 흐름이 이거는 뭐 시원하지가 않아요. 그죠? 그리고 컴투스 홀딩스, 그것도 이제 일, 이제 요런 하락이 별로 반갑진 않지만 그래도 게임 주고 이제 여기 일정 부분을 여기 보시면 어, 지지를 이제 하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시세를 주지 않을까 해서 한번 담아봤거든요. 예. 그리고, 그리고 뭐 별다른 게 없어요. 엘아이지 요것도 아까 같이 한번 봤었는데, 음, 이제 가는가 싶더니 흘렀어요. 저는 이제 가는 건 봤거든요. 근데 이제 흘렀네요. 그죠? 어, 그리고 셀트리온, 셀트리온도 자리를, 어, 작게나마 줬고, 아톤, 엔캠, 어, 엔캠이, 음, 오늘은 쉬어가지 않을까 했는데, 왜냐면 갭이 있기 때문에 갭을 한번 메우고 갈 것 같았는데 그렇게 되지가 않았네요. 예. 일단, 음, 그리고는 이제 마이너스들이고요. 자, 오늘은, 음, 오늘은 뭐 그래도 괜찮네요. 그죠? 시장도 그렇고, 음, 어, 관심 종목 체크 한번 해보시고, 오늘 이제 계획했던 매매 이제 다 끝나셨으면, 예, 매매 멈추고 하더라도 정말 소액으로 시간이 있, 있잖아요. 오전 시간 지나면은 사실 이제 매매가 원활하지 않으니까, 그죠? 그거 감안하셔서 매매하시길 바랄게요. 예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